반갑습니다. 967회차 오늘은 신의 한수 하는 날이죠. 자, 고수korea 로또TV와 함께 967회차 좋은 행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날씨가 참 무덥죠? 네, 이럴 때일수록 건강관리 유의하시고요. 자, 오늘도 이렇게 더운 날씨에 좋은 행운 한 주 잘 마무리 하셔가지고 좋은 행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요. 열심히 차근차근 준비해 나간다면 머지않아 좋은 소식 꼭 기대할 수 있다는 거. 자, 이런 부분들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 신의 한수 먼저 어떤 흐름으로 해서 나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신의 한수에서는요, 역시 13번의 다음 수 6번을 찍었고요. 자, 그 다음에 21번에 약국의 감초처럼 나왔던 15번을 찍었고요. 자, 그 다음에 32번, 자, 32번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자, 그 다음에 35번, 34번의 다음 수 35번. 자, 이런 번호를 찍었고요. 자, 35번을 찍었고요. 그 다음에 10번, 13번의 다음 수인 10번, 13번의 다음 수 한 칸 띄고 10번을 찍었고요. 마지막에 39번에 두 칸을 띄고 41번을 이렇게 찍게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찍었으니까요. 여기서 또 제외수 가져가실 분들 다 제외수 가져가시고요. 또 30번까지 이렇게 34번의 다음 수인 30번까지 이렇게 찍게 됐네요. 자, 이런 흐름 잘 이렇게 한번 찍으셔서 좋은 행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신의 한수 이렇게 한번 설정을 했고요. 자, 이번 주 최종 마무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먼저 10회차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분석을 통해서 알 수 있듯이 10회차 분석에서 모든 번호가 거의 육수가 다 나오는 그런 흐름인데요. 자, 과연 어떤 번호를 선택을 해야 될지 참 고민입니다. 자, 이 번호가 이 번호 같고 저 번호가 저 번호 같고 또 다른 영상 유튜버들 또 다른 분석가들 이렇게 보면 또 그 번호가 또 그 번호 같고 참 헷갈려요. 자, 고수korea 로또TV 저희 방송 꼭 오셔서 저와 함께 좋은 번호 찾아서 좋은 당번 찾아서 행운이 있으셨으면 좋겠고요. 이곳저곳 다 가셔서 보셔도 그 번호가 그 번호입니다. 자, 제가 과거 통계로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자, 조만간에 좋은 소식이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저는 고수korea 로또TV는요. 자, 이번 주, 자, 여기 끝수 분석에서, 자, 계속 이렇게 나왔죠? 0끝이 나온 다음에 이제는 한 0끝이 한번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자, 두 번이 나왔으니까 또 여기도 0끝이 이렇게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자, 여기서 2번, 이 번호죠. 이 번호 다 0끝 날리고요. 또 이 번호 0끝 날리고, 자, 그렇게 해서 조합 한 수 정도, 한두 수 정도 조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요 번호 날리고 요 번호 안 나오는 걸로 해서 이렇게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죠. 그러면 여기에 있는 번호들 중에 두 수 정도, 16수 중에 두 수 정도 잡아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많이 나오는 번호 중에서는 거의 희박성이 떨어지고요. 희박하죠? 또 여기 안 나온 번호 15수 중에서 한 3수 정도 예상이 되니까요. 단번대에서는 15번, 15번 똑같은 번호로 해서 19번, 19번 이런 번호 있고요. 자, 그 다음에 16번, 16번, 16번. 아무래도 16번이 좀 강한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 보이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10번, 10번, 이런 10번, 10번과 10번 이렇게 중복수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23번, 23번, 23번. 자, 이런 흐름들. 또 18번, 또 18번, 또 18번. 자, 이런 흐름들이 좋아 보이고요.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22번, 22번. 이런 흐름 좋아 보이네요. 이렇게. 또 34번과 34번 중복수로 되어 있고요. 자, 또 35번, 35번, 35번인데, 자, 여기 구간들 다 제외수로 이렇게 다 얘기, 요까지죠. 요까지 제외수로 일단은 잡아주고요. 자, 나머지 부분 이렇게 해서 한번 잘 추려서 좋은 행운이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약한 흐름 14수가 나왔는데요. 14수 중에 2수 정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지난해 차도 2수 예상했는데 3수가 나왔죠. 약한 흐름에서 3수 나왔는데요. 자, 이번 주도 약한 흐름에서 14수 나왔는데 14수 중에 2수 정도 예상이 되는데요. 만약에 3수가 나온다 하면 10번대 잘 보셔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 다음에 30번대, 10번대와 30번대 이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약한 흐름 이런 거 제외수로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에 100회차인데요. 100회차에서 12, 3, 15, 30, 32, 43번 중에 자, 육수죠. 육수 중에 자, 여기서 한 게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렇게 한 게임 하시고요. 자, 여기서 15번과 30번, 32번 이런 숫자들 자, 과연 나올 수 있을지 행운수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12수 100회차에서 12수에서 한 수 정도 나오면 한 수 정도 예상이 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뭐 한 23번 이런 번호 이전에 제가 중요한 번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번호인데요. 요 번호에서 못 나와도 세 수는 나옵니다. 세 수 정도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5번, 14번, 19번, 20번, 22번, 23번, 24번, 28번, 32번, 33번, 44번, 45번. 자, 여기에서 한 세 수 정도 못 나와도 세 수는 나온다. 그렇게 생각이 되니까요. 이렇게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상수로 23번을 보고 있는데요. 23번, 20번대. 그 다음에 여기서 14냐 15냐 둘 중에 하나. 그 다음에 32냐 33이냐 해서 세 수를 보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면 될 것 같고요. 공도 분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도 분석에서는요, 자, 이렇게 한번 준비를 했는데요. 자, 40라인, 50라인, 60라인, 80라인 중에서 이렇게 한번 잡아서 좋은 수들 이렇게 잡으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로또는 어떤 번호가 어떻게 나올 수 있는지, 희소성이 약한 번호가 아무래도 당첨 확률이 1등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 좋은 수들 이렇게 잡아서 대박 나시는 오늘 오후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자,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 마지막으로 용지 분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지 분석에서 제외수 되는 부분인데요. 제외수 2번, 13번, 25번, 28번, 29번, 36번, 34번. 자, 이런 번호 중에서 한 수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 다 제외수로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용지 분석에서 여기 14수가 나왔는데요. 자, 14수에서 두 수 정도 당번수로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이 되니까요. 빨간색 표시된 부분에서 한 두 수 정도 그렇게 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자, 0끝 라인 구간, 요 라인 구간들을 잘 체크를 하셔가지고 0끝 라인 구간들, 그리고 지난 회차 여기 이 끝에서 나왔죠. 양쪽에서 이 끝에서 나왔기 때문에 요 라인까지, 자, 요 라인에서 또 번호들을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준비를 했고요. 아무튼 요 노란색 바탕 흐름 부분에서 잘 이렇게 추려서 좋은 행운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용지, 미출 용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난 2차 17수, 이렇게 나왔죠. 5출부터 9출까지 총 17수 나오게 됐고요. 여기서 저는 30번을 이번 주 고정수로 한번 가져가 보고요. 자, 여기서 한번 16번도 한번 가져가 보고요. 자, 여기 단번대에서는 22번 이런 번호들, 자, 이런 번호들이 한번 땡기네요. 이렇게. 자, 이런 번호들 땡깁니다. 이렇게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16번이니까 23번이 나오겠네요. 자, 이 앞쪽에서는 6번, 그리고 자, 14번. 자, 이렇게 한번 잡아볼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수 이렇게 한번 잡았습니다. 자, 이렇게 잡았으니까요. 한번 참고하셔가지고 좋은 행운 꼭 있으시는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968회차에서 더 좋은 행운수 찾아서 여러분과 함께 또 이렇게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요. 편안한 휴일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